어디라고요?
여긴 북한입니다.
예? 제가 북한에 왔다고요?
근데 말투가 왜 그럽니까? 설마 남쪽에서 왔습니까?
예, 저는 한국 사람인데요.
일단 다른 사람이 보기 전에 날래 피하시디요. 리비서, 빨리 비행기 준비시키라고.
예, 회장 동무. 알겠습니다.
여기가 저희 집입니다.
우와, 집이 어마어마하네요.
집 구경 좀 하시겠습니까?
네, 좋습니다.
야, 여기가 금부치방, 여기는 달러방, 여기는 보석 뭉탱이방.
우와. 이야. 이야, 굉장히 부자신데요?
필요하면 좀 가져가시라고.
아이, 됐습니다. 저도 많이 있어서 괜찮습니다.
어허, 내래 살다 살다 거절한 사람은 처음 봅니다.
하하하.
아, 이거 진짜 아무도 안 보여주는 건데 지하실 한번 구경하시겠습니까?
지하실이요?
리비서 지하로 안내하라.
알겠습니다. 도착했습니다, 회장 동무.
문 한번 열어보라.
알겠습니다. 도대체 뭐길래? 에? 이게 다 뭡니까?
저거이 구찌 미사일, 저거이 샤넬 미사일, 저거이 루이비통 미사일입니다.
아, 도대체 뭐 하시는 분이에요?
내가 누군지 리비서가 말해주라.
알겠습니다. 저희 회장 동지께서는 전 세계 삼 위 부자입니다. 에? 말로만 듣던 세계 삼 위 부자?